안녕하십니까. 로봇공학의 이해와 진화를 담당하는 김현기 박사입니다. 최근에 사 차 산업의 발달로 인해서 로봇의 중요성이 날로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로봇의 어원은 카렐 차베크의 희극소설에서 사용된 로보타라는 용어에서 발전된 것으로 기계, 제어, 컴퓨터, 전기전자공학을 기반으로 천구백육십 년대 최초의 로봇팔인 유니메이트를 시작으로 산업용 로봇, 서비스 로봇, 의료용 로봇 등 다양하게 발전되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화성탐사 퍼시비어런스 및 휴머노이드 로봇까지 현재는 진화되어 왔습니다. 로봇공학은 다양한 학문의 집합체로 전기전자공학 관점으로 반도체, 전기전자회로 및 센서 설계 관련 부분이 적용되고 있고요. 기계공학으로는 움직이는 물체 설계, 역학적 해석, 모터 설계에 사용이 되고 있고, 소프트웨어 공학 관점으로는 로봇 지능 설계, 동작을 명령하는 컴퓨터 명령체계 등이 융합되어 로봇공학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본 강좌는 크게 네 가지 파트인 로봇의 역사, 로봇공학의 원리, 로봇의 융합기술, 로봇의 종류를 배우는 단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로봇공학의 원리 파트는 로봇의 구성요소, 로봇의 동작 원리, 로봇의 수학 및 물리학 기초, 또한 로봇의 제어 기술을 이해하게 됨으로써 로봇공학의 이해도를 높이실 수 있습니다. 이 강의를 들으시면 로봇공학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 구성과 발전 방향을 이해하시고 여러분들이 진로를 결정함에 있어서 관심 분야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고 좀 더 세밀한 분야 선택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로봇공학 강좌를 많이 선택해 주세요. 감사합니다.